안녕하세요. 에, 저는 정방섭입니다. 제가 아주 젊었을 때 만든 영어 문법과 구문, 이것을 그 구조화해서 삼백팔십삼 개를 만들었습니다. 에, 아주 젊었을 때 만든 것이지만은 오늘에 와서 또 이렇게 보니까 아, 정말로 어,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부터서 여러분들에게 에, 삼백팔십삼 개를 하나씩 하나씩 그 강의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특히 고등학생 여러분들 에, 영어에 좀 그 취미가 없더라도 어, 제 강의를 들으면은 영어의 문법과 어, 영어의 구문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시간은 예, the 플러스 ed, the 플러스 ing, 즉 ed는 그 동사의 과거분사지만 형용사로 사용됐을 경우, ing가 현재분사지만 형용사로 사용됐을 경우, 다시 말해서 정관사 the와 과거분사 ing, 현재분사 ing가 형용사로 사용되어서 어, 단수 추상명사 또는 복수 보통명사가 되는 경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시간은 에, 정관사 the가 과거분사 ed와 현재분사 ing가 형용사로 전환되어서 사용되는 경우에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면은 정관사 the를 다 붙였고 accused 과거분사, learned 과거분사, wounded 과거분사, unexpected 과거분사, unknown 과거분사이지만은 여기에서는 형용사로 사용된 거예요. 전부 다 형용사로. The 플러스 형용사. 우리가 지난번 여기 사 번에서 삼 번일 때는 정관사 the 플러스 형용사를 배웠었죠. 그때 복수 보통명사 배웠었죠. 근데 오늘은 정관사 the가 과거분사, 현재분사 이런 것들이 형용사로 전환되어서 사용되었을 경우에요. 이럴 경우에는 형태에 따라서 어, 단수 어, 보통명사가 될 경우도 있고 복수 보통명사가 될 수 있고 때에 따라서는 단수 추상명사가 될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살펴보죠. 일 번 The accused. 여기 일 번하고 여기를 비교, 비교해봐요. 여기는 accusing, 여기는 ing죠. 현재 분사. 여기는 과거 분사지만 형용사로 사용되어서 the accused 하면은 수동태 의미가 있으니까 여기는 피고예요. 여기서 the accusing은 원고죠. 원래 accuse는
에, 고발하다, 고소하다. 그러니까 the accusing 고발하는 사람 또는 고소하는 사람, 그래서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피동 의미죠. 수동 의미로 피, 에, 피동태 그럴 때 의미가 있으니까 the accused 하면은 아, 원고하는 반대 피고는 was acquitted. acquit는 방면하다, 아, 무죄로 하다 그런 뜻이에요. Of the crime, 그 죄를 무죄로 선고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 그 피고는 아, 방면되었었다 또는 그 피고는 그 범죄에서 무죄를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acquit 할 때 T 하나 더 붙여서 과거분사를 만들지요. 그 다음에 이 번에 the learned. 원래 learned가 발음 그런데 형용사로 발음될 때 learned예요. The learned. 때는 복수 보통명사가 되어 있죠. R을 붙였죠. 그러니까 박식한 사람들, 많이 아는 사람들은 are apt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apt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Despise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The ignorant죠. 무지한 사람들. 여기가 지난번에 배웠던 것 같 그런 형태죠. The 플러스 원래 형용사로 해서 복수 보통명사가 되는 거예요. 무지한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을 despise 하는 경향이 있다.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삼 번에 the wounded were, 이것도 복수로 쓰였죠. 복수 보통명사가 된 거죠. 그 부상자들은 were carried, 수동태죠. 피동으로 쓰였죠. To the hospital, 병원으로 운반되었다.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그런 뜻이죠. 사 번은 이번에 has를 썼으니까 단수 추상명사가 된 것이죠. The unexpected, 예기치 못한 일, 전혀 생각도 못한 그런 일이 has happened, 발생했다. 그 다음에 오 번에 the unknown, 이것도 is를 썼으니까 단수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추상명사야. 단수 추상명사. And the unknown, 미지의 일, 알려지지 않은 일은 always 항상 mysterious, 아주 신비스럽고 and attractive, 마음을 끌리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육 번 여기를 보면은 the accusing, 아까 the accusing은 여기 아까 이거 일 번하고 반대죠. 여기는 피고고 여기는 원고지요. 어. The dying, dying people, 이거는 복수 보통명사가 된 거죠. 어, 복수 보통명사. 아, the dying, dying people, 죽어가는 사람들. The missing, 행방불명이 된 사람들이에요. Missing people, 어디로 사라져버린 사람들, 행방불명된 사람들이죠. The condemned 할 때, condemn 할 때 이때 이, 여, N이 발음이 안 돼요. 아, the condemned 하면은 사형수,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죠. 사형수. 그렇죠? 어, 유죄를 선고받은 그런 사람들이죠.
The pursued, 액센트가 있죠. The pursued, 추적을 당하는 사람. The unexpected, 예기치 못한 일. The unexpected, 예기치 못한 일. 그러니까 다시 종합하면은 지난번에 삼 번에서는 정관사하고 원래의 형용사, 여기처럼 원래 ignorant처럼 원래의 형용사가 복수 보통명사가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그게 아니라 동사의 과거분사, 현재분사가 형용사로 사용되어서 정관사 the와 같이 사용될 때에는 에, 단수 추상명사가 될 경우도 있고 문맥에 따라서 또는 그 복수 보통명사가 될 경우도 있다. 이제 이런 뜻이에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